사랑하진 않나요?
어, 예. <laughs> 어, 사랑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어, 네. 이렇게 인쇄되어서
요, 요 서비스는 무료인가요?
해양경찰 공무원으로 삼 년 정도 근무를 하다가 자영업의 <laughs> 길을 걷고 싶어서 이쪽으로 하게 됐습니다. 깔릴 정도로 소분하라고 하셨거든요.
맞아요. 어, 이따가 소분 같이 하면서 내가 양을 정해줄 테니까 그 정도로 나중에 조용히 하셔가지고 밑에를 이런 걸 너무 손에 초콜릿 묻으면 포장 이런 게 다 묻으니까 최대한 조심하시고.
네. 음, 네. 예. 네. 음, 네.
데니머는 여기 조리 완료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시간 안에 조리 완료를 항상 눌러줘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어, 안 그러면 다 페널티 먹어요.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릉에서 그 크로플덕 오리아가씨를 운영하고 있는 스물일곱 살 박재선이라고 합니다.
창업은 어떻게 하시게 되신 거예요?
어, 제가 평소에 즐겨 먹기도 했고 소자본으로 창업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자신감 얻어서 이제 창업하게 됐습니다.
창업하시기 전에 직업은 어떤 거였어요?
네. 해양경찰 공무원으로 삼 년 정도 근무를 하다가 자영업의 <laughs> 길을 걷고 싶어서 이쪽으로 하게 됐습니다.
아, 포기하고 장사를 시작하신 건가요?
어, 네, 맞습니다.
그 이유가 있나요?
편안한 생활이기도 하고 또 이제 부모님이 좋아하기도 했는데 좀 제가 젊으니까 빨리 좀 장사를 해서 좀 자리를 빨리 잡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퇴사를 하고 좀 제 길을 걷기로 좀 생각했습니다. 네.
부모님이 반대는 안 하셨나요?
저희 부모님도 어렸을 때부터 장사를 오래 하셨어서 저의 그 큰 반대는 없으셨습니다. 원래 이제 반대를 많이 하겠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저희 부모님은 큰 반대는 없으셨습니다.
수많은 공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하자면요.
네. 네. 준비하실 때 정말 힘들게 준비한 걸 저도 알기 때문에 파이팅 하시고 시험을 떨어지고 하셔도 꼭 그 길이 전부가 아니니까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깝진 않으세요?
제가 생각한 것 이상의 급여도 있고 그리고 또 인정도 받고 좋은 점도 있었는데 어렸을 때부터 제 개인 장사 하고 싶었어가지고 뭐 전혀 후회가 없습니다.
그 장사는 오픈할 때 매장에서 어떤 걸 제일 많이 신경 쓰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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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음식 같은 거는 많이 이제 부모님이 도와서 했었는데 이제 카페 디저트 음료 같은 거는 처음이어가지고 좀 레시피 많이 공부하고 그리고 이제 카페 내부도 좀 저렴하게 이쁘게 좀 꾸밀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살펴봤습니다.
이거 어떻게 준비하신 거예요?
배달 매장으로 많이 하신다고 하시는데 이제 홀도 이제 좀 활성화하려고 이렇게 준비해서 추억 남기게끔 네, 준비했습니다.
이게 어떤 거죠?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어, 네, 이렇게 인쇄되어서
요, 요 서비스는 무료인가요?
어, 무료입니다. 일 인 일 회.
네.
<laughs> 네, 일 인 일 회 한정입니다.
홀도 예쁘게 꾸미셨는데 인테리어는 직접 하신 건가요?
네. 어, 네. 어, 네. 전부 다 직접 했고 바닥도 다 예, 뭐 시멘트도 직접 다 깔고 다 셀프로 했습니다.
아, 바닥도 하신 거예요? 여기 특이한 게 있던데 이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거는 여자친구가 운영하고 있는 앞에 매장에 있어가지고 같이 이제 또 상생하는 관계니까 좀 홍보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인테리어적으로 좀 이용했습니다.
네. 요 크로플덕 오리아가씨 브랜드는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네. 좀 안지 오래됐었는데 이제 유튜브가 가장 크게 접, 제가 접할 수 있는 매체였죠.
직접 드셔보시고 결정하신 건가요?
어, 네네.
오늘 첫, 첫날이잖아요. 오픈 첫날.
네.
어떠셨어요? 손님이 엄청 많이 오셨잖아요.
아, 정신이 하나도 없고 미리미리 준비한다고 어제 새벽 한 두 시, 세 시까지 했는데 밀릴 때를 좀 대비해서 좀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두 분이 더 오셨잖아요.
네.
이분들 어떤 분인가요?
크로플덕 본사에서 이제 오픈 첫날에 이제 점, 가맹 점주님들 이제 교육도 해주시고 배달의 민족 이런 어플 세팅 같은 것도 도와주시고 이제 처음에 정신이 없으니까 첫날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거를 다 잡아주시는 그런 역할을 해주시는 본사에서 일하고 계시는.
어, 매장 위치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크로플 덕 오리아가씨 강릉점은요. <laughs> 여기 강릉 중앙시장 옆에 금학동에 위치해 있는 시내 위치해 있고요. 저희는 오전 열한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휴무 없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세요.
저는 어디, 어디서 제작하신 거예요?
네. 아무튼 크로플 덕이니까 오리라는 이미지를 많이 좀 앞세워가지고 좀 귀엽게 매장 분위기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네. 직접, 직접 제작하신 거예요?
아니요, 이건 직접 제작 아니고 업체들 많이 알아봐가지고 의뢰하게 됐습니다.
네. 다른 매장 가보면 거기 오리고기집인 줄 알고 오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던데 어떠세요?
네. 음, 네. 어, <laughs> 그, 네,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근데 요즘은 크로플이 많이 또 어르신분도 많이 알고 하니까 오셔서 주문도 하고 가시고 하십니다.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들어가셨어요?
네. 어, 저는 이렇게 매장이 크게 들었는데도 총 해도 뭐 삼천만 원 정도, 삼천만 원에서 삼천오백만 원 정도로 굉장히 저렴하게 창업하게 됐습니다.
지금 내일부터 혼자 하시잖아요.
어, 네네네.
네, 그러면은 잘 되시겠어요, 감당이?
어, 그래도 이제 제가 이제 피크 때 이제 같이 일하는 친구가 한 명 있어요. 그 친구랑 이제 같이 둘이서 하고 주말엔 여자친구 같이 도와줘가지고 뭐 부담 없이 좀 많이 힘들 것 같긴 한데 제가 잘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결혼을 하셨나요?
아니요, 이제 사 년 정도 연애를 해가지고 조금 이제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좀 자리를 잘 잡고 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 보실 여자친구분에게 영상 편지 한번 남겨주시면.
일하는 것도 힘든데 주말에 도와줘서 고마워.
일, 사랑하진 않나요?
어, 예. <laughs> 어, 사랑합니다.
어, 어떻게 만나셨어요?
저기 독서실에서 같이 공부하고 있다가 만나가지고, 네.
같이 공무원 준비하셨던 거예요?
어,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따로따로 이제 그냥 공부 책을 읽고 있었고 저는 이제 공무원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부모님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열심히 일하시느라 고생이 많고 장사가 잘 되시는 만큼 또 몸이 고생하시니까 파이팅 하시고 많이 쉬시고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영상 보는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해주시면.
네. 자기의 뭐 꿈이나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망설이는 것보다는 그냥 빨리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옆에 본사분이 잘 가르쳐 주시나요?
네. 아, 너무 <laughs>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오늘 걱정 많았는데 탈 없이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달 매출 목표가 있으세요?
첫 달이요? 첫 달에는 크게 욕심이 없는데 그래도 한 천오백만, 천오백만 원 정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가 보니까 먹자 골목?
네.
학생들이 많더라고요.
어, 네, 맞아요.
여기가 그 강릉의 중심지예요?
정 가운데는 아닌데 중심지 옆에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번화가 쪽인가요?
번화가라면 번화가 쪽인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몇 평이고 월세가 어떻게 돼요?
여기가 한 평수는 열한, 열두 평 정도 되고, 어, 월세는 한 사십만 원 정도 합니다. 조금, 네, 비쌉니다.
월세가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좋은 자리를 제가 이제 공사해가지고 들어오면은 충분히 제가만 열심히 하면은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과감하게 좀 <laughs> 들어왔습니다.
많은 손님들 오셨잖아요, 옆에.
네.
어, 어떠세요?
더 정신이 없습니다. 그냥 빨리 해서 드리고 싶은데 그런 능력이 안 되니까 빨리 한 달이 지났으면, 숙달이 빨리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이거 두 개로 짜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파이팅! <laughs> 이거 진짜 오다.
<laughs> 이런 거 못하는데. 스물, 스물여덟 살 강지혜입니다.
공무원 하셨다가 그만두고 장사하시잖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저는 일단 돈 많이 벌면 좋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공무원을 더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아, 아, 근데 요즘에는 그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요즘엔 돈 많이 버는 게 최고입니다.
네.
<laughs> 아니, 나가도 되나?
결혼 안 하셨잖아요.
아, 예.
네.
그 결혼 언제 하세요?
좀 장사 잘 되면.
돈, 돈 많이 벌어서 오 년 뒤에.
네.
오 년 뒤에?
네.
네.
지금 사 년 만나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구 년 만나시고 <laughs> 결혼할지 말지.
<laughs> 네. 일단은 저희는 결혼보다 좀 빨리 자리를 잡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럼 남자친구분이 여기 가게 이름이 뭐죠?
모모 케이스?
어, 그거 소개 좀 해주세요.
여자친구가 운영하는 휴대폰 케이스 매장인데 오실 때 같이 들러주세요. 이쁜 케이스 많습니다.
직접?
그냥 귀여운 디자인을 이제 폰 케이스에 접목시켜서 어, 주로 학생이나 좀 이십 대 분들을 타겟으로 한 귀여운 휴대폰 케이스 매장입니다.
네. 거기 가니까 안 계시던데 무인 매장이에요?
아, 예, 무인 매장입니다.
위치 설명 좀 해주세요.
맞은편에 마라탕 집인데 그거, 거기를 기준으로 왼쪽 초록 색깔 간판입니다. 그것만 보시면 돼요.
네.
장사 오늘 첫날인데 엄청 바빴거든요.
어, 더 바빠져라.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 그 사장님 목표가 돈 많이 벌어서 결혼, 결혼하시는 거거든요.
어, 진짜요?
네. 그 여자친구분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거- 돈 많이 벌어서 결혼한
누구랑요? <laughs>
<laughs> 이분. <laughs>
네. 결혼을 약속하신 건 맞죠?
네, 맞아요.
네. 누가 돈을 더 많이 버실 것 같아요? 이 가게와 저 녹색 간판과.
아, 음, 음,
같이 저희는 서로 도와주기 때문에
네. 네.
네, 반, 반반으로.
네, 다 열심히.
아, 같이 공동운영 두 개 다 하시는 거예요?
네, 같이.
아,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
근데 나- 여자친구분 낮에 다른 일도 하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이 전업을 이제 도와주니까.
네. 이쪽 브랜드는 원래 알고 계셨어요?
제가 이제 방송을 보고 감동을 많이 받아가지고 그 뒤로 이제 크로플 가게를 찾아다니면서 비교를 해봤는데 동해에서 여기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아. 아까 남자친구분이 여자친구한테 영상편지 썼거든요. 영상편지 한번.
지금 바로 옆에 있는 영상.
네.
잘 될까 걱정도 많았지만 이제 둘 다 열심히 해서 대박을 한번 해보자. 가자.
그 죄송한데 원래 원래 두 분이 이렇게 말이 저음이신 거죠?
네. 네. 원래, 원래 텐션이 그렇습니다.
아, 네. 아, 원래 그랬어요.
두 분 대화하시면 거의 싸, 싸울 일 있어요?
맨날 싸, 맨날 싸워요.
싸우기는 잘 싸우는데
이게 이렇게 저음으로 싸우시는 거예요?
<laughs> 네. 처음으로 싸워요.
소리 지르시는 적이 있나요 혹시?
저는 없어요.
싸우면서 한 번도 없어요?
네.
저도 잘 없습니다.
네, 그런 느낌.
내일 두 분이서 헤쳐나가셔야 되는데 걱정 안 해도 되나요?
아.
많이 걱정됨.
어, 위치 바꿔줘야지. 저녁 써야 되는데.
<laughs> 일단은 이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고
밑에 이거 하면 되나요?
예? 위에 청소했냐?
저희 가게가 잘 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면
아니, 왜 청소 안 했는데?
어, 제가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잘못 꼽았네.